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마태복음 구조를 보면 이제 서론적인 이야기가 있고 산상수훈이 있고 예수님의 사역이 있고 제자도가 있고 그리고 다시 예수님의 사역이 있고 그리고 마태복음 전체의 중심에 여기 천국 비유가 있습니다. 천국이 뭐냐? 어떻게 천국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그리고 이제 주님의 사역이 다시 시작되고요. 18장에 가면 예수님의 제자도가 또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23, 24, 25장에 가면 천국에 대한 마지막 때 이루어질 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앞부분은 천국 백성들, 산상수훈은 천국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라고 한다면 뒤에 가면 마지막 때 어떤 일이 벌어지고 그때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될 것이냐라는 이야기를 하지요. 마태복음 전체는 중심 주제가 천국이에요. 그 천국 백성, 천국이 뭐냐, 마지막 천국이 이루어질 때 어떻게 이루어질 거냐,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이야기를 통해서 진행되고 있지. 오늘 마태복음 13장은 마태복음 전체 중심에 있으면서 오늘 비유가 몇 가지가 기록되어 있는지 혹시 세보셨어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첫째는 밭에 뿌려진 씨의 비유. 그렇죠? 씨 뿌리는 비유라고 그럽니다. 그게 1절부터 9절까지 나와 있고, 두 번째 비유는요, 좀 넘겨보면 24절 이하에 보면 가라지 비유라고 그래요. 씨를 뿌렸는데 거기에 원수가 가라지를 뿌리고 갔습니다. 이제 농부들이 가라지를 뽑아버릴까요? 했더니 그대로 두어라. 언제까지? 추수 때까지. 왜냐하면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도 다칠까 봐 그때까지 둔다는 겁니다. 또 세 번째 비유는 뭡니까? 31절에 보면 그 겨자씨 비유. 겨자씨 하나를 심었는데 이것이 크게 자란다라는 말씀. 또 한 가지는 여인이 이제 반죽을 하는데 거기에 누룩을 넣고 반죽을 합니다. 그러면 이 반죽이 나중에는 커져서 빵을 만들거나 할 때에 만들 수가 있지요. 그리고 나서 더 뒤로 가면 44절 이하에 가면 이 밭에 감추어진 보화 이야기, 그리고 진주를 구하는 장사 이야기, 또 바다에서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 이야기. 그렇게 해서 마태복음 13장에요 7개의 비유가 있습니다. 7개의 비유. 7개의 비유를 통해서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이 우리 가운데 왔어요. 우리가 왔는데 이것이 어떻게 확장되어 가고 이것이 어떤 능력을 나타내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이 13장을 쭉 읽으면서 천국 비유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요. 그래서 여기 7개의 비유를 하나하나 이제 우리가 이해도 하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 적용도 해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비유, 씨 뿌리는 비유를 우리가 생각해 보죠.
자, 농부가 밭에 가서 씨를 뿌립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는데 이 씨 자체는 좋은 씨입니다. 씨를 뿌리는데 뿌리다 보면 여러 곳에 떨어져요. 길가에도 떨어지고 돌짝밭에도 떨어지고 가시덤불에도 떨어지고 또 옥토에도 떨어집니다. 농부들은 좋은 땅에만 씨를 뿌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덤불에, 돌밭에 또는 길가에 떨어질까요? 요 씨를 뿌리는 상황은 밀이나 보리를 뿌리는 상황이에요. 밀이나 보리. 그 어렸을 때 농사질 때 보면 배추를 심을 때는요, 이렇게 배추 씨를 이렇게 그 땅 한쪽을 이렇게 판판하게 해놓고 거기에 씨를 심습니다. 또 벼농사 같은 경우는 아예 모판을 따로 만들어서 모가 어느 정도 자라면 이식을 합니다. 근데 이제 밀이나 보리를 뿌릴 때는 밭에 그냥 뿌려요. 밭에 그냥 뿌려요. 그러면 이 씨가 여러 곳에 그냥 떨어집니다. 자유롭게 떨어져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다른데 가시밭이나 돌짝밭이나 길가에 떨어진 씨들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옥토에 떨어진 씨는 100배, 60배, 30배 열매를 맺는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 비유를 설명해 주세요. 이 비유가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이게 농부가 씨를 뿌리는 상황에 대해서는 여기 듣는 사람들이 다 알아들었을 거예요. 그렇죠? 지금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죠? 바닷가에서. 이런 산상수훈은 어디에서 말씀하셨지요? 산에서. 그렇죠? 산상수훈은 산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산에 앉으시니 사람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요, 예수님이 어디에서 가르치느냐 하면 바닷가에서 가르치세요. 사람들은 해변에 쭉 서 있고 한 배에 오르셔서 물에서 조금 띱니다. 실제로 여러분 바닷가에서 말을 하면요, 말소리 잘 안 들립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가서 시험해 보세요. 바다 열린 공간에서는 대화하기가 참 어려워요. 가까이 있으면 잘 들리는데, 더군다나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가까이 있을 때 사람들이 해변에 쫙 둘러섰는데 말씀하실 때 잘 들었을까? 근데 예수님도 큰 소리로 안 하셨을 것 같아요. 조근조근 말씀하셨을 것 같은데 거기 있는 무리들이 다 들었어요. 근데 이제 바닷가가 있고 바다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물 비유라든지 이런 것들은 금방 알아들었을 거예요. 근데 그 옆에 이런 이렇게 사람들이 둘러서 있는데 그 옆에는 밭도 있었을 거고요. 거기 겨자씨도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 보였을 거예요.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얘기할 때 거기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씨 뿌리는 게 뭔지 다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설명해 주세요. 여기 어디서부터 보느냐면 18절 이하에 보면 이 씨 뿌리는 비유가 뭔지 제자들에게, 그리고 거기 있는 무리들에게 설명해 주고, 가라지 비유는 나중에 집안에 들어갔을 때 제자들이 물어요. 이 가라지 비유는 어떤 의미입니까? 라고 묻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씨를 뿌리는 자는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좀 더 나가면 이제 초대교회로 넘어가고 오늘 우리 시대로 이어지면 복음 전도자입니다. 전도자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이 씨고 이 복음이 세상에 뿌려지는 거예요. 일때에 뿌려지는데 이제 복음이 전파될 때에 복음이 던져지는 밭은 어디예요? 사람들의 마음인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 우리는 그 마음을 다 몰라요. 근데 우리는 씨를 뿌립니다. 근데 그 마음에 따라서 이 씨에 대한 반응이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은 길과 같은 마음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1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그랬어요. 길가에 뿌려진 자요. 복음의 씨가 던져지지만 마음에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근데 이 마음이 길가같이 딱딱한 아스팔트 생각하면 돼요. 거기에 어떤 씨가 뿌려지면 싹이 납니까? 그냥 말라버리거나 요즘 같으면 비둘기가 와서 다 먹어버릴 거예요. 그렇지요? 우리 상황에서. 그런 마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 마음들. 또 한 가지 마음은 뭐예요? 복음을 받아들이긴 해요. 받아들이긴 하는데 이 복음이 반짝 뭔가 좀 반응을 보이는 것 같은데 뭔가 조금만 불편하거나 조금만 자기한테 유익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면 금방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의외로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예수 믿으면 좋다는데 그 생각까지는 가지고 있어요. 근데 선뜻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고 교회 다니지도 못해요. 왜냐하면 너무 주변에 걱정이 많고 근심이 많고 걸린 것들이 많아요. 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긴 믿어요. 그런데 오늘 여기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와 씨처럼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어때요? 여기 그 22절에 보니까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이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에 나오긴 나와요. 근데 기쁨도 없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모든 염려를 맡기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도 그걸 못합니다. 이게 삶이 달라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걱정, 염려 주님 앞에 맡기면 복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만들어질 텐데 그거에 붙잡혀 있는, 그거에 사로잡혀 있어서 자유롭지를 못하는 거지. 기도할 시간도 없습니다. 왜? 세상 걱정 때문에 그런 거 해결해야 되느라고, 그런 거 붙잡혀가지고 쫓아다니느라고 이 삶이 복음으로 인하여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거지. 그런데 옥토에 떨어진 씨는 어때요? 30배, 60배, 100배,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비유는 초대교회 이제 사도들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가 복음을 전할 때 아마 굉장히 위로가 되었을 거예요. 어떤 위로입니까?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이 복음을 내가 받아들였듯이 받아들이면 참 좋은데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이건 뭐지? 내가 뭐 잘못하고 있나? 나는 이 복음을 전할 만한 능력이 없는 자인가? 방법이 잘못된 건가? 아니 뭔가 나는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건가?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내 문제가 아니다. 전도자의 문제가 아니다. 누구의 문제다? 밭의 문제다. 밭. 이 밭이 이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결실을 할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는데, 전도자들이 이 복음을 전하면서 결실이 없는 거에 대해서 속상해하고 그리고 또 그 사역에 대해서 부정하게 되고 하는 상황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심으로 전도자들은 용기가 나는 거예요. 그래, 내 문제가 아니구나. 나는 그저 열심히 씨를 뿌릴 뿐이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좀 전도하면서 덧붙일 것이 있어요. 뭐냐면 좀 밭을 가꾸는 그런 노력이 오늘 우리에게는 더 필요한 것 같아요. 밭을 좀 가꾸는 것. 이제 복음의 상황들을 만들어가는 거지요. 근데 요즘 느낌은 그런 것 같아요. 요즘 느낌은 이 밭이 점점 더 황폐화되는 것 같은 느낌? 뭔가를 심으려고 하면 너무 박해져 가지고 너무 이렇게 땅이 황폐해져 가지고 이게 그 씨가 떨어져서 싹이 날 그런 상황들이 점점 더 이제 희박해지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밭은 가꾸면 됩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말해요. 10장 15절에서 묵은 땅을 기경하라고 말씀해요. 묵은 땅을 기경해라. 밭을 좀 일궈라. 근데 이거는 여러분, 그 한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이 부분에 좀 많이 깨어있는 분들이 뭘 하느냐면 문화사역이라는 거를 해요. 문화사역. 여러분, 옛날에 영화를 여러분들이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벤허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벤허. 일반인들이 봐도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정말 정말 스펙타클하고 너무 재밌는 영화인데 그 영화의 처음부터 끝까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탄생에서부터 예수님의 죽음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하여 그 벤허라고 하는 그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바꾸는 변화를 만들어내는. 근데 이 영화가 여러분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너무너무 감동적인 영화. 그러면서 그 재미있게 영화를 보면서 거기서 주는 메시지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이런 복음에 합당한 그런 그 땅을 만드는, 밭을 만드는 작업이 뭐냐면 문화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문화. 그래서 얼마 전에 우리가 영화관에서 그 King of Kings라고 하는 영화 봤지요. 그래서 기독교 문화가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에 기독교인들이 그 문화를 계속 접하면서 그 문화를 활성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CCM이라든지 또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 앞에 여러분 현수막 보셨습니까? 누가 지키고 있어요? 교회 오면 누가 환하게 반겨줘요? 신현준 씨가 반겨줘요. 그거예요. 근데 여기 교회 앞에서 가만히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이요, 교회는 안 봐도 신현준 씨는 봐요. 희한하지요? 이제 이게 크리스찬 이제 그 배우들이나 크리스찬 연예인들이 재능 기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전하는 겁니다. 이 광고가요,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독일 지하철 광고에도 있고요, 영국 지하철 광고에도 있고요, 전 세계 그런 문화들. 그리고 미국 뉴욕의 타임스퀘어라고 하는 그 전광판, 그 많은 전광판 가운데 그런 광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문화를 만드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밭을 기경하는 거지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 교회가, 그 한국의 교회들이 좀 사회적으로 약자를 돕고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돕고 선을 행하고 지역사회 속에 뭔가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때 밭을 기경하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우리 교회도 전도만 하는 게 아니라 지역에서 반찬 봉사도 하고 또 경로잔치도 하고 또 동네에 위기 당한 가정들을 위해서 긴급 지원도 하고 그런 것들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복음의 밭을 만드는 거예요. 복음의 밭을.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세상을 향해서 선을 행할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때에 밭이 만들어지고 그 밭이 기경이 될 때에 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씨 뿌림이 결과를 만들어낼 줄 믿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서 낙심하지 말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기회 있을 때마다 이 밭을 기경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좀 적극적으로 좀 기독교적인 문화를 만들어가서 세상이 교회를 볼 수 있도록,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도록, 세상이 크리스찬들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늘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고 복음을 전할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